볼펜 입구를 열어 잉크 부분을 보게 되면 잉크 위에 투명한 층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모든 볼펜에서 찾아볼 수 있는 건 아닌데요. 이 볼펜에는 없고 여기 볼펜에도 없고 그럼 이 볼펜에는 있습니다. 아무튼 이 투명한 층은 왜 일부 펜에만 있고 이건 무엇이며 없으면 안 되는 걸까요? 일단 볼펜의 종류는 유성펜과 수성펜 그리고 중성펜 크게 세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요. 모나미 볼펜과 같은 유성 볼펜의 경우 볼펜똥이 잘 생기는 것에서 알 수 있듯이 잉크의 점성이 매우 높아 잉크가 쉽게 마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부분의 유성펜의 잉크 부분을 열어보면 그냥 잉크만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 플러스펜과 같은 수성 볼펜의 경우 부드럽게 필기되지만 잉크의 점성이 매우 낮은데요. 잉크가 흘러나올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잉크 쪽을 보면 플라스틱으로 꽉 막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개의 장점을 합친 것이 바로 중성펜으로 적당한 점도를 갖고 있죠. 하지만 유성 잉크에 비해 상대적으로 점도가 낮아 흘러내리기가 쉽고 잉크가 말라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이 투명한 층으로 정확한 이름은 잉크 역류 방지제라고 합니다. 이건 기름, 실리콘 오일, 액체 파라핀 등 여러가지 화학물질로 만들어져 잉크 제일 끝 일정한 부분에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잉크와 바로 맞닿아 있지만 잉크와 섞이지 않는 물질로 구성되어 있죠. 점도가 높은 물질로 끝쪽에 두껍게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잉크 점도가 낮은 중성펜을 뒤집어도 잉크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도와주며 잉크가 마르지 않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전 어렸을 적 수업 시간에 딴짓할 때 지우개똥을 만들거나 여기에 샤프심을 넣고 휘젓는 장난을 자주 했었는데 아무래도 그래서 한 볼펜을 오래 쓴 기억이 없는 것 같네요. 오늘은 볼펜 뒤에 있는 이 투명한 젤리 같은 잉크 역류 방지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코코보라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